제킹 수학입니다.
뭐라고?
제킹.
제이슨 킹이라니까. 자, 비 오는 날 어떤 모임에 A, B, C, D 네 명이 A, B, C, D 우산을 가져왔지. 그러는데 우산을 아무거나 이제 집어 간 거야.
나쁜 놈이에요.
갑자기 불이 나가지고, 알았어?
불이 나는데 왜 우산을 챙겨가요?
밖에 비가 오니까. 알았어? <laughs> 일, 이, 삼, 사로 할까? A, B, C, D로 할까? 뭘로 할래?
아니, 근데 불이 나면 그냥 바로 가는 거 아닌고.
그럼 B로 하자. B. 녹화 중에 B, A, D, C가 되겠지.
네.
그 다음에 자기 자신 안 가져가니까 B, B 하면 안 되고 B, C, A, D 안 되잖아.
A C. 네.
D, A,
D
B, D, A, C.
B D A C.
C도 있고 D도 있는데 여기 세 개, 세 개, 세 개 있으니까 아홉 개 있겠지.
세 개, 세 개, 그러니까 아홉 개 있겠지.
답이 되는 거야.